3장입니다. 사도행전 23장 1절에서 11절까지. 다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3장 1절에서 11절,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치란다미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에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같이 읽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제목이 담대하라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입니다.
서론에 보시면 싸움에는 힘 있는 자가 이기는 법입니다. 얼른 보기에 바울은 죄수로 잡힌 몸이고 바리새인, 사두개인, 제사장은 힘 있는 단체로 보입니다. 그럼 누가 이기겠느냐? 그러나 실상은 그것이 아니고 바울이 힘이 더 있는 것입니다. 왜냐, 바울은 복음의 힘을 가졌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보니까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 구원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습니다. 바울의 가진 힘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그런 능력의 힘을 갖고 있는 것이죠. 첫째, 바울의 힘 있는 증거가 있습니다. 어떤 힘 있는 증거가 있느냐? 바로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진 자입니다. 이거 우리가 현장에서 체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표시는 안 나지만 보이지 않게 기도할 때 바로 현장을 바꾸고 사람 마음을 바꾸고 환경을 바꾸는 그리스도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비밀 누리고 있으면 보이지 않게 이런 것들을 막 체험하게 되죠. 어느 정도 힘이 있느냐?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는 죽으셨는데 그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가장 큰 능력이죠. 부활이죠. 이런 능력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바울은 이런 큰 보이지 않는 영적인 힘을 갖고 있었다. 당시 예루살렘과 세계 분위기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복음이 한참 막 증거되고 확산돼 나가는 시간표인데 성령께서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역사하셨습니다. 어느 정도 역사하셨느냐? 요엘서 2장 28절에 구약에 예언된 말씀이 그 현장에 다 성취가 됐죠. 그러면 그걸 확인하는 현장입니다. 말세에 내 남종과 내 여종에게 신을 부어주리니, 그것이 그대로 성취되는 현장이죠. 그러면서 예루살렘 전역에 예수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도행전 6장 7절에 보니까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예 복종한다 그랬습니다. 그동안 반대했었는데 제사장들까지도 이 복음 앞에 다 무릎 꿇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지역에도 예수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 사마리아 동네가 저주받은 동네인데 여기에 그리스도가 증거되니까 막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죠. 귀신이 떠나고 불치병자가 치유되고 그런 보이지 않는 영적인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마게도냐 전역으로 이 복음운동이 퍼져나갔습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 30절에 바로 최초의 선교사로 사도 바울이 파송되고 사도 바울 가는 곳곳마다 아시아와 마게도냐와 로마까지 선교운동이 막 확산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죠. 그러니까 세계 분위기가 복음이 이쪽 저쪽에서 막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이제는 시간이 갈수록 유대인들이 점점 곤란해지죠. 곤란해지는 유대인. 그렇게 복음을 방해하고 반대했는데도 불구하고 점점 확산돼 나가니까요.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증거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그러면서 곳곳마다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부활의 증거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이 증거되는 곳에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그러면서 성도들, 특히 전도자의 힘 있는 그런 배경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전도자의 배경은 하나님 나라의 배경입니다. 보좌의 배경입니다. 그 배경으로 하나님 함께 하시는 것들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연약해 보이지만 굉장히 힘이 있었다. 바로 보좌의 배경으로 배후에 성령이 역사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그랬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까지 내 증인들이라. 증인들인 역사가 일어났죠. 그렇게 핍박하던 헤롯왕을 하나님이 불러가셨습니다. 사도행전 12장 1절에서 25절에 핍박자 헤롯왕이 주의 천사가 동원돼서 바로 그를 불러가셨습니다. 천사들의 도움이죠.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27장 24절에 보니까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로마 황제 가이사 앞에까지 가서 복음 전할 수 있는 그런 힘을 북돋아 주셨습니다.
바로 주님의 역사죠. 사도행전 23장 11절에 그날 밤에 그랬습니다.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그랬죠. 그래서 주님이 직접 바울에게 말씀하시고 힘 있는 배경이죠. 어마어마한 그런 영적인 배경을 갖고 사도 바울은 전도운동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점점 분열하여 무너지는 유대인입니다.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지혜를 주셔서 딱 보니까 그 많은 무리들이 두 파가 있거든요. 딱 이제 영적으로 하나님 지혜 주신 것이죠. 한쪽 무리는 바리새파고 한쪽 무리는 사두개파라는 것이 딱 보였습니다. 바리새파는 영적인 걸 믿어요. 이렇게 영혼도 믿고 내세도 믿고 천사도 믿고 또 이제는 부활도 믿고 우리의 천국도 믿고. 근데 사두개인은 영적인 건 안 믿어요. 그냥 눈에 보이는 거, 눈에 보이는 것만, 뭐 과학자들처럼 비슷하게. 교회는 다니지만 그 영적인 거 안 믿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래갖고서 그들은 부활도 부인하고 또 천사도 부인하고 또 내세도 부인하고 그런 사람들입니다. 지금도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교회 다녀도 그냥 눈에 확인되는 것만 믿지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죠. 그 두 파가 딱 있는 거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때 그 많은 군중 앞에서 뭐라고 말하느냐. 여러분, 나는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인의 아들입니다. 내가 지금 신문받는 것은 죽은 자의 부활을 인해서 내가 신문받는다. 내가 죽은 자가 부활한다는 것을 내가 그거를 주장하니까 이것 때문에 신문받는다. 왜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니까. 그랬더니 그 무리들이 두 파로 탁 나뉘죠. 쉽게 말하면 갈라치기를 한 겁니다. 뭐 정치도 잘하는 사람도 뭐 갈라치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두 팀으로. 근데 어떤 팀이 더 강하냐? 바리새 팀이 더 강해요. 이렇게. 바리새 팀이 더 강합니다. 왜? 더 숫자가 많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거기서 사람들이 갑자기 막 분위기가 싹 이렇게 하더니 그 바리새파 쪽에서 서기관을 하나 딱 앞으로 내세워 갖고서 서기관이 앞에 나와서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보니까 이 바울은 악한 것이 없는 것 같다. 이 사람은 주의 천사가 저 입에서 저렇게 말하는 거면 어떻게 하겠냐 <laughs> 하면서 이제는 막 주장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니까는 바리새파하고 사두개파가 서로 막 갈려지죠. 그러니까 힘 있는 바리새파가 분위기를 끌고 갈 수밖에 없죠. 이렇게 하나님 주신 지혜죠. 그게 분열의 내용입니다.
바리새파, 사두개파 두 파가 초대교회에 있었습니다. 그건 어느 시대에도 항상 있습니다. 그런 생각 가진 사람들이. 그러면서 두 파가 딱 분열이 되어지죠. 예수님의 부활을 갖다가 예수님은 부활을 증거한다 그러면은 그렇게 안 될 텐데 죽은 자의 부활 때문에 내가 신문을 받는다 그러면서 하니까 말은 맞는데 그 말이 그 말인데 불구하고 말을 살짝 돌려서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믿는 신앙하고 똑같으니까 그때 바로 편을 딱 들어주는 것이죠. 그래갖고서 그것 때문에 그냥 재판이 무산돼 버렸어요. 이렇게 무산되면서 천부장이 사도 바울이 오히려 그 폭동 가운데 해할 혹시 몸이 찢어질까봐 쉽게 말하면 어떤 해를 받을까봐 얼른 이제 사도 바울을 데려다가 영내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죠. 그렇게 하면서 그 시간에 주님이 또 바울에게 나타나십니다. 주님이 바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사도행전 23장 11절 바울아 담대하라 그랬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담대하라. 그러면서 네가 예루살렘에서 이 복음 지금 증거하는 것처럼 네가 저 로마에 가서도 이 복음을 증언해야 될 것이다. 내가 그때까지 함께할 것이다. 로마의 복음의 증인으로 세웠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전도운동하면서 오히려 그 속에서 하나님의 큰 증거를 보게 됩니다. 전도운동은 하나님의 소원이고 하나님의 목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운동하는 자는 여러 가지 이런 일 저런 일 생겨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은 그 중심으로 역사하십니다. 전도자 중심으로. 하나님이 전도자 때문에 이 지구를 움직이시는 겁니다. 전도자가 더 전도할 이유가 없으면 뭐 주님 재림하시면 되잖아. 이렇게 한 명이라도 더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전도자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힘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이 없으면 전도할 수도 없습니다. 복음 전할 수도 없습니다. 오늘 강단 말씀에 말씀의 능력을 증거하라 그랬는데 우리가 힘이 없는데 어떻게 말씀의 능력을 증거하겠습니까? 영적으로 힘을 얻어야 된다. 힘을 얻는 중요한 우리에게 길을 주셨잖아요. 777 기도. 전 좋아요. 아침마다 늘 77 기도하고 저녁에도 잘 때 기도하고 계속 기도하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유빈 청년 렘넌트와 또 우리 <laughs> 은혜 전사와 두 목소리가 교대로 교대로 하면서 기도하는데 그 전 거보다 더 쉬운 것 같아. 이게 마음이 좀 편하게 이렇게 하기 좋습니다. 저는 오늘 강단 말씀 속에 깨달은 말씀이 영적 어린아이가 아닌 장성한 남은 자로서 내 안에 일곱 망대를 세우며 순례자의 일곱 여정을 가며 정복자의 일곱 이정표의 응답을 누리자, 그런 약을 붙잡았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도 승리하시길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사도행전이 거의 다 마쳐가는데 사도행전 마치면 그 다음에 뭐가 또 합니까? 이거 마치면 현장복음 메시지죠. 현장복음 메시지는 다락방의 조직신학이랑 똑같습니다. 아예 다락방에 뿌리가 쫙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복음 메시지 마치면 창세기로 가죠. 창세기는 성경을 복음 관점에서 보도록 성경 보는 눈을 열어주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게 마치면 또 이게 사도행전으로 오죠. 한 바퀴 돌으려면 5년 정도. 여러분이 5년 정도 계속 이거 하면 이 자리에 다시 <laughs> 올 수 있습니다. 한 바퀴 돌아가죠. 이렇게. 사도행전은 성경적인 전도운동 관점으로 성경 볼 수 있도록 전도의 눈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장에 이 말씀 운동을 계속 다락방 운동을 해도 좋고 지기회 운동해도 좋고 미션을 해도 좋고 이 말씀 갖고 계속해서 그럼 5년에 한 바퀴 돌아가니까 계속 반복해서 제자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 운동에 승리하신 그런 여러분의 전도자 중심으로 하나님이 모든 걸 역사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힘을 주시고 모든 거 바로 이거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또 여러 가지 문을 여시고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체전도학교 메시지부터 이렇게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 시찰이라 이렇게 했는데 하다 보니까 앞으로 또 이런 스케줄 따로 좋겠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특송까지 딱 한 다음에 제가 이거 하고 그다음에 3부 예배로 하면 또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머지까지 이렇게 어차피 시간 똑같으니까 앞뒤만 좀 바꿔서 그런데 그래도 좋겠다 싶어요. 이렇게 자, 기도하고 마치고 그 다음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함께 하셔서 자체전도학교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어려운 가운데 있는 것 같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최고의 능력과 최고의 권세로 하늘 보좌의 축복으로 함께 하신 주님, 전도자 가는 길에 항상 하나님은 이런 중요한 역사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가는 곳마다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